안녕하세요. 삶의 깊은 지혜를 찾으시는 여러분. 육십 대 인생의 황금기에 접어든 우리는 이제 무엇보다 관계의 질을 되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수십 년을 함께 해온 친구 관계, 그 소중함을 누가 부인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조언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인생을 망치기 전에 이 사람과는 당장 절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십 대가 되어보니 알겠습니다. 우리의 남은 시간을 행복하게 채울지 아니면 에너지를 낭비하며 불행하게 만들지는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짐만 되는 친구, 여러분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독이 되는 친구 유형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육십 대에 깨달은 여러분의 인생을 좀먹는 첫 번째 유형은 만나면 늘 과거 이야기만 하는 부정적인 친구입니다. 이들은 과거의 실수나 불행했던 일만 끊임없이 되풀이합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희망적인 이야기는 무조건 비웃거나 깎아내리죠. 이런 친구와 오 분만 대화해도 온몸의 에너지가 쭉 빨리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은 현재와 미래입니다. 과거의 짐을 함께 지고 정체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질투와 경쟁심으로 똘똘 뭉친 친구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성공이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그 순간부터 본인의 불행한 이야기를 늘어놓거나 여러분의 성공을 은근히 깎아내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서로의 삶을 지지하고 응원해줘야 합니다. 시기와 질투는 전염성이 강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독을 퍼뜨리기 전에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세 번째 유형은 가장 교묘하고 위험한데 바로 도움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기생형 친구입니다. 평소에는 연락 한 통 없다가 돈을 빌려야 하거나 무언가 부탁할 일이 생겼을 때만 갑자기 친한 척 나타납니다. 이런 관계는 진정한 우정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착취하는 일방적인 관계일 뿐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관계는 주고받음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만으로 편안함을 느끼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정은 삶의 보약이지만 해로운 관계는 독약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휴대전화 연락처를 열어보세요. 이 세 가지 유형 중 해당되는 친구가 있다면 용기를 내서 정중하게 거리를 두거나 혹은 단호하게 절교를 선언하십시오. 관계를 끊는 것이 냉정한 일이 아니라 남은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가장 현명하고 따뜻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미국의 시인 마야 안젤루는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줄곧 고통을 준다면 그들이 당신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려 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것이 바로 그들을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귀한 시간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솔직한 경험과 생각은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인생 비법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